여러분 안녕하세요. 친절한 뜨개 레시피 다해쌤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가방에 예쁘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플라워 백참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실이 굉장히 적게 들고 간단하게 만들어 볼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. 꼭 한번 함께 따라해 보세요. 먼저 매직링으로 시작해 줄 거예요. 왼손을 펴주시고 실을 새끼손가락, 세 번째 손가락, 그리고 두 번째 손가락 뒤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두 번 실을 감아주시고요. 실 끝은 이만큼보다 좀 더 길게 쭉 당겨서 한 10cm 정도 조금 더 길게 길이가 남도록 해줍니다. 그리고 엄지로 이 실을 잘 잡아주시고요. 세 번째 손가락을 위로 올려보면 밑에 이렇게 실이 있어요. 이 실 밑으로 세 번째 손가락을 넣어서 위쪽으로 살짝 올려줍니다. 다음 코바늘을 준비해 주시고요. 저는 이 두꺼운 패브릭 얀을 사용했기 때문에 코바늘 10호 코바늘을 사용했고요. 만약에 얇은 실로 뜨신다고 하시면 실에 맞는 바늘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. 어떤 실이든 떠도 예쁘게 완성되니까요. 함께 따라해 보세요. 이제 바늘을 이 감아준 실 밑으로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넣어주시고 제일 안쪽에 있는 실을 바깥쪽으로 빼내줍니다. 이렇게 빼내주셨으면 실을 한번 바늘에 감아서 고리에 바늘을 쏙 빼주세요. 그럼 매직링이 완성이 됐습니다. 이 두 번째 손가락을 이 고리에서 빼지 마시고요. 그대로 떠줄 거예요. 그대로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10개를 해줄 거예요. 바로 구멍에 바늘을 넣어주시고요. 이 꼬리실은 옆으로 치우지 마시고 그대로 이렇게 바늘 위로 올려서 함께 떠줄 거예요. 짧은뜨기 한 개 해주시고 조금 느슨하게 떠주셔야지 마지막에 매직링을 조여줄 때 편하니까요. 너무 이렇게 빡빡하게 뜨지 마시고 살짝 여유 있게 해서 떠주시면 좋습니다. 첫 코 짧은뜨기, 다음 첫 코에 꼭 마커링으로 이렇게 첫 코 표시를 해줍니다.
첫 코 표시 해주시고요. 이제 짧은뜨기 한 개를 해줬으니까 9개 더 해서 총 10코가 되도록 떠주세요. 9개, 마지막 10개. 10코까지 다 뜨셨으면 이제 두 번째 손가락을 빼주셔도 됩니다. 이제 이 가운데 구멍을 조여줄 건데요. 바늘을 잠시 빼두시고 이 꼬리실을 조여주면서 이 가운데 구멍을 조여줄 건데요. 이렇게 보시면 살짝 떠준 부분을 조금 이렇게 보시면 두 번째 손가락에 감아줬던 실 두 가닥이 보이시죠? 이거를 먼저 이 꼬리실을 당겨서 먼저 줄어드는 실 가닥을 먼저 당겨주시고, 다 당겨준 다음에 꼬리실을 당겨서 이 가운데 구멍을 조여줄 거예요. 먼저 이 꼬리실을 살짝만 당겨보세요. 쭉 당기지 마시고 살살 살짝만 이렇게 당겨보시면 둘 중에 한 가닥만 이렇게 줄어들 거예요. 한번 살살 당겨 보겠습니다. 이렇게 당겨 보시면 이 두 가닥 중에 요 앞에 있는 요 실만 지금 줄어드는 게 보이시죠? 이 실부터 먼저 당겨주시면 되세요. 지금 방금 움직였던 실에 이 꼬리실 쪽에 있는 이 앞쪽 부분을 당겨줍니다. 이렇게 당겨서 가운데 구멍을 조여주세요.
조일 수 있을 만큼 쭉 당겨주시고 그 다음 이 꼬리실을 쭉 당겨서 남은 이 가닥도 줄어들게 해볼게요. 꼬리실을 이제 쭉 당겨주세요. 쭉, 쭉 당겨서 끝까지 당겨주시면 가운데 구멍이 이렇게 줄어들게 됩니다. 다시 바늘을 꽂아주고 첫 코에 빼뜨기를 해보겠습니다. 첫 코에 바늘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. 빼뜨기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꽃잎뜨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빼뜨기 해준 다음 바로 사슬코를 하나, 두 개를 해줍니다. 그리고 방금 여기 빼뜨기 해줬던 코에 빼뜨기 있는 여기 이 코에 바늘을 다시 넣어서 긴뜨기 3개를 한꺼번에 모아 뜰 거예요. 바늘을 감아서 방금 표시해줬던 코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쭉 당겨주세요. 이 기둥의 길이와 이 앞쪽 실 길이가 같도록 쭉 당겨주시고요. 여기서 긴뜨기를 떠주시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감아서 같은 코에 바늘을 한 번 더 넣고 실을 감아서 가져와서 또 쭉 당겨줍니다. 이 기둥의 길이와 같이 맞춰주시고요. 여기서 한 번 더 감아서 같은 코에 바늘을 넣어주고 실을 가져와서 또 쭉 당겨서 길이를 맞춰주세요. 여기서 한꺼번에 실을 감아서 한꺼번에 싹 다 빼줍니다. 끝까지 다 빼주시고요. 여기서 사슬뜨기 두 개를 더 해주세요. 사슬뜨기 두 개 해주신 다음에 여기 바로 다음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줍니다.
빼뜨기 뜨기 해주시고 이 코는 살짝 뒤집어주면 꽃잎이 살아나요. 다음 또 사슬코 두 코 주시고 이 다음 코에 이제는 빼뜨기 해주고 사슬코 해준 다음 코에 방금 해줬던 긴뜨기 3번 해서 모아뜨는 거를 해줍니다. 빼뜨기 기둥코 해준 이 다음 코에 바늘 넣고 쭉 당겨서 기둥과 길이를 맞춰주시고요. 두 번 더 해줄게요. 총 3번 긴뜨기를 해서 뜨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놔주시고요. 한 번에 실을 감아서 모든 고리에 바늘을 쏙 끝까지 빼내주세요. 여기서 사슬 2개 떠주시고 다음 코에 빼뜨기, 여기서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. 사슬코 2코, 빼뜨기 해준 이 다음 코에 긴뜨기 3개를 한꺼번에 모아서 떠주시고요. 사슬코 2개 해주시고 다음 코에 빼뜨기, 이어서 사슬코 2개 빼뜨기 해준 이 다음 코에 긴뜨기 3개 모아뜨기 해주시고 사슬코 2코 다음 코에 빼뜨기. 이제 마지막 꽃잎 1개가 남았습니다. 사슬코 2개 빼뜨기 해준 다음 코에다가 긴뜨기 하나, 둘, 세 개 길이를 다 이 기둥코와 맞춰주시고 한꺼번에 떠서 모아주시고 사슬코 두 개 해준 다음에 이제 빼뜨기를 다음 코에 주고 빼뜨기를 다음 코에 주고 마무리 해줍니다. 이제 여기서 이렇게 길게 링을 만들어서 백참 형식으로 달 수 있게 만들어 줄 거예요. 지금 이 걸려있는 실을 조금만 위로 살짝 조금 공간 있게 빼주시고요. 여기 보시면 처음 빼뜨기 해줬던 매직링하고 빼뜨기 해줬던 코가 여기에 보여요. 보시면 사슬코 하나, 두 개 해준 다음 긴뜨기 3개 모아뜨기 한 이 코가 보이는데요. 보시면 방금 여기 빼뜨기 해준 이 부분, 여기가 매직링의 빼뜨기 부분이에요. 여기에서 이 바로 위에 첫 사슬뜨기 코, 여기에 뒤쪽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. 바늘 넣어주시고 이 실을 바늘을 이렇게 걸어서 뒤로 빼내주세요. 걸어서 뒤로 빼내줍니다. 이렇게 빼내주실 때 이 실을 더 길게 쭉쭉쭉 빼주세요. 한 10cm? 10에서 12cm 정도 되게끔 이만큼만 실을 쭉 빼주시고요. 이제 이 실을 바로 묶어서 마무리 해줄 건데요. 보시면 지금 마지막 빼뜨기 해줬던 요 코가 있어요. 지금 이 실이 여기 이렇게 이 실이 지금 뒤로 연결되어 있는 이 실인데 이 실이 나와 있는 이 코를 찾아주시면 됩니다. 찾는 게 어려우시면 이 나와 있는 실이 어디에 걸려 있는지 이렇게 한번 당겨보세요. 당겨보시면 아, 이 실이 움직이네. 그럼 이 사이에 걸려있는 이 코 사이로 이렇게 바늘을 넣어 주실 거예요. 앞으로 이렇게 넣어서 뒤에 있는 이 고리를 빼서 가져와 줍니다. 이제 이 실을 뒤로 넘겨서 묶어주면서 마무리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위쪽으로 보시면은 여기서 실이 들어가고 뒤에서 다시 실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V자 모양이 하나가 완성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. 보시면 이렇게 뒤코를 당겨보면 이 고리가 움직이는 이 실 가닥이 있을 거예요. 여기 이 실 가닥에 뒤쪽으로 이렇게 바늘을 넣어 주시고요. 이 앞으로 나와 있는 고리를 다시 뒤로 빼주세요. 이렇게 감아서 뒤로 이렇게 빼줍니다. 뒤로 빼줘서 이렇게 쭉 당겨주시면 묶어집니다. 이렇게 단단하게 묶어주세요. 이렇게 묶어주시고 뒤에 남아있는 실을 잘라주고 실을 정리해주면 완성입니다. 실을 잘라주시고 이 남은 실을 이 실 사이사이에 넣어서 정리해 줄게요. 바늘을 사용해서 실을 넣어주시고 이 사이사이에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실을 숨겨주시고 나머지 실도 바늘에 연결해서 사이사이에, 코 사이사이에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실을 숨겨주세요. 실을 숨겨주고 나머지 꼬리실을 잘라줍니다. 꽃잎을 예쁘게 살려주기 위해서 이 테두리에 있는 사슬 부분을 뒤쪽으로 넘어가게 해주면서 이 가운데의 긴뜨기 부분을 이렇게 앞으로 가져와서 볼록볼록하게 예쁘게 살려주세요. 이렇게 해주시면 예쁜 꽃 모양의 백참이 완성됐습니다. 이렇게 떠준 가방에 손잡이 부분에 이렇게 감아서 묶어주시면 이렇게 포인트가 되고 심플했던 가방이 좀 더 화사하고 귀엽게 바뀌었죠? 남은 실로 이렇게 포인트 될 수 있는 간단한 꽃 백참을 떠보시면 이렇게 또 색다른 느낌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친절한 뜨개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놀러오세요.